매일 식초 십오 밀리리터, 고혈압 환자들의 놀라운 변화. 혈압약 용량을 늘리지 않고도 수치를 뚝 떨어뜨릴 방법은 없을까요? 고혈압 진단받으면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는 사실 참 막막하시죠? 그런데 혈압이 오르는 근본적인 이유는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기 때문입니다. 마치 낡은 수도관에 찌꺼기가 끼는 것처럼 혈관 속에 노폐물이 쌓여 혈액 흐름을 막는 것이죠. 이때 혈관 청소를 돕는 강력한 지원군이 바로 천연 발효 식초입니다. 식초의 시큼한 맛을 내는 초산이라는 성분이 핵심인데요. 이 초산이 몸에 들어오면 혈압을 높이는 주범인 레닌 효소의 활동을 방해합니다. 쉽게 말해 초산이 혈관을 꽉 조이고 있던 레닌의 힘을 풀어주어 혈관을 이완시키는 원리입니다. 그러면 좁아졌던 혈관이 넓어지면서 혈액이 훨씬 수월하게 흐를 수 있게 되죠. 실제로 이천구 년 일본 미츠칸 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고혈압 환자들이 매일 식초 한 스푼을 꾸준히 섭취했을 때 수축기 혈압이 유의미하게 감소하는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물론 약을 당장 끊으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식습관 하나만 바꿔도 결과는 달라집니다. 아침, 저녁 식사 후 물 한 컵에 천연 발효 식초 한 스푼을 타서 드셔보세요. 하루 딱 두 스푼, 꾸준한 습관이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되돌릴 수 있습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은 꼭 식사 도중이나 식후에 드시는 것 잊지 마세요. 더 건강한 혈관 관리법이 궁금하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